후토크, BBC 극찬 손흥민 삼십육 미터 미친골 또 터졌다. 공식 맘 플러스 베르너 첫골 플러스 로메로 추가골 플러스 토트넘 대역전승. 토트넘 vs 팰리스. 토트넘 홋스퍼의 삼십팔 경기 연속 득점 기록엔 손흥민이 있었다. 토트넘 홋스퍼는 삼 일 오전 영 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피엘 이십칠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에 삼에서 일로 승리했다. 이로써 토트넘은 십오 승 오 무 육 패, 승점 오십로 리그 오 위에, 팰리스는 칠 승 칠 무 십삼 패, 승점 이십팔로 리그 십사 위에 위치하게 됐다. 토트넘은 전반에 고전했다. 팰리스가 라인을 길게 내린 채 두 줄 수비를 구축하면서 좀처럼 공간을 찾지 못했다. 여기에 부상이 의심되는 장면도 나왔다. 전반 십 분 직전 과정에서 장 필리프 마테타와 경합하다 넘어졌던 판더펜이 오른쪽 발목을 잡고 쓰러졌다. 다행히 판더펜은 치료를 받은 뒤 재차 그라운드로 복귀했다. 전반을 영에서 영으로 마친 양팀의 균형은 후반에 깨졌다. 먼저 웃은 팀은 원정팀 팰리스였다. 후반 십사 분 아크 정면에서 에제가 자신이 얻어낸 프리킥을 직접 키커로 나섰다. 그림 같은 프리킥을 차 선제골을 터뜨렸다. 토트넘이 공격에 무게를 실었다. 결국 스코어의 균형을 맞췄다. 후반 삼십이 분 브레넌 존슨이 올린 크로스를 문전에서 티모 베르너가 밀어넣으며 동점골을 터뜨렸다. 토트넘은 삼 분 뒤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역전골까지 터지며 이에서 일로 역전에 성공했다. 한 골 차의 긴장이 흐르는 상황. 토트넘이 승부의 쐐기를 박았다. 후반 사십사 분 존슨이 수비에 성공함과 동시에 공교롭게도 공이 전방으로 향하게 됐다. 곧바로 손흥민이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 스프린트했고 골키퍼와 일 대일 기회에서 완벽하게 골키퍼를 속이며 슈팅해 골망을 흔들었다. 손흥민의 시즌 십삼 호 골이 터졌다. 손흥민은 득점 이후 곧바로 교체되며 그라운드를 빠져나왔다. 이날 득점으로 토트넘은 지난해 삼월 울버햄튼에 영에서 일로 패한 뒤 치러진 삼십팔 경기에 삼 회 경기 득점포를 가동했다. 토트넘의 삼십팔 경기 연속 득점 기록은 피엘 역사상 두 번째로 긴 기록이다. 일 위는 아스널의 오십오 경기 연속 득점 기록이다. 아스널은 이천일 년 오월부터 이천이 년 십이월까지 대기록을 작성했다. 당시 아스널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영에서 이로 패하며 기록을 마감한 바 있다.
토트넘의 득점 행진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알 수 없지만 삼십팔 경기 연속 득점 행진 중심에는 손흥민이 있었다. 그동안 토트넘은 한 골을 총 십일 번, 두 골은 십칠 번, 세 골은 칠 번, 네 골은 이 번, 다섯 골은 일 번을 기록했다. 총 칠십구 득점이다. 선수별로 살펴보면 손흥민이 칠십구 골 가운데 열여덟 골을 터뜨렸고 해리 케인은 열두 골, 히샬리송이 열한 골을 넣었다. 최다 어시스트 부문에서는 페드로 포로가 십 도움, 손흥민이 구 도움, 제임스 메디슨이 칠 도움을 기록 중이다. 손흥민은 칠십구 골 가운데 총 스물일곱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해 삼십사 퍼센트에 관여했다. 이. 오십 미터 미친 돌파 환상골, 선. 아스널 공격수에 밀렸다. 이피엘 이칠알 베스트 십일. 토트넘은 로메로가 유일, 환상골을 터뜨린 손흥민, 삼십이, 이 주위 팀에서 제외됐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소파스코어는 오일, 한국 시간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십칠 라운드 이 주위 팀 베스트 십일을 공개했다. 약 두 달 만에 골을 터뜨린 손흥민의 이름은 없었다. 손흥민은 지난 삼 일 크리스탈 팰리스와 이피엘 이십칠 라운드에서 후반 막판 승부의 쐐기를 박는 골을 터뜨리며 삼에서 일 승리를 이끌었다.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본머스전 이후 약 두 달 만에 터진 골이다. 손흥민은 일월부터 이월 초반까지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출전으로 토트넘을 떠난 바 있다. 토트넘 복귀 후 드디어 첫 골을 터뜨리며 골 감각을 끌어올렸다. 당시 중앙선 부근에서 볼은 잡은 손흥민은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오십 미터 돌파 후 상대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만들었다. 골키퍼 방향을 속이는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손흥민은 찰칵 세리머니 후 포효했다. 토트넘 선수 중 유일하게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이름을 올렸다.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토트넘의 뒷문을 단단하게 지킨 로메로는 후반 삼십오 분 환상적인 헤더로 역전골을 터뜨리며 골 넣는 수비수 위용을 보여줬다. 소파스코어는 삼 이 사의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베스트 십일을 선정했다. 최전방에는 손흥민이 아닌 카이 하베르츠, 아스널, 가 이름을 올렸다. 하베르츠는 셰필드를 상대로 한 골 일 도움을 올리며 육에서 영 대승의 주역이 됐다. 이 선에는 필 포든, 케빈 데 브라위너, 이상 맨시티, 마틴 외데고르, 아스널, 해리 윌슨, 풀럼, 이 선정됐다. 중원은 에드손 알바레즈, 웨스트햄, 로드리, 맨시티, 가 형성했다. 쓰리백 라인은 이브라히마 코나테, 리버풀, 로메로, 토트넘, 카일 워커, 맨시티, 가 뽑혔다. 골키퍼 한 자리는 알퐁스 아레올라, 웨스트햄, 가 차지했다.
열한 명 선수 중 최고 평점은 포든이 차지했다. 평점 구 점 팔로 만점에 가깝다. 포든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동점골과 역전골을 터뜨리며 삼에서 일 역전승을 이끌었다. 영국 비비씨는 포든은 맨체스터 더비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쳤다. 이 젊고 유망한 선수는 팀 선배인 케빈 데 브라위너, 베르나르두 실바를 연상시키는 최고의 활약을 펼친다. 고 극찬한 바 있다. 삼. 케현장, 플러스, 울산 팬들에게 구십 도 숙인 녹색 치타, 김태환. 그러나 돌아온 건 차가운 무관심. 김태환이 경기 후 울산 에이치디 팬들 앞에 섰지만 돌아온 건 차가운 무관심이었다. 오일 저녁 일곱 시 전주월드컵 경기장에서 이공이삼에 이공이사 아시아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을 치른 전북이 울산과 일에서 일로 비겼다. 두 팀은 이 차전에서 사 강행과 함께 막대한 돈이 주어지는 클럽월드컵 진출권 확보도 할 수 있다. 라이벌 더비전은 누구에게도 쉽지 않은 경기지만 김태환에게는 더욱 그랬다. 올 시즌 김태환은 울산을 떠나 전북으로 이적했다. 라이벌 구단으로 이적했을 뿐만 아니라 이적 과정도 매끄럽지만은 않았다. 이천십오 년부터 울산에서 뛰며 국가대표 주전급 선수로도 발돋움한 김태환이었지만 이번 이적건으로 한 번에 울산 팬들의 미움을 사게 됐다. 김태환은 예정보다 빨라진 울산과 만남에 대해 쉽게 입을 열지 못했다. 울산은 원래 삼월 삼십일에 K리그에서 전북과 올 시즌 첫 더비를 치를 예정이었다. 그러나 팔 강 대진으로 전북과 울산은 삼월에만 두 번 더 만나게 됐다. 친정팀과 맞대결이 성상된 김태환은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다. 팔 강전이 확정된 뒤 울산과 관련된 질문에 대해 지금 정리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답하기가 죄송스럽기도 하고 여러모로 그렇다 라며 대답을 피했다. 이날 김태환은 선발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했다. 울산을 상대로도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공격보다는 수비에 열중하며 전 동료들을 막아냈다. 울산 원정 팬들의 야유는 피할 수 없었다. 경기 내내 이어지진 않았지만 김태환이 공을 잡을 때면 한 번씩 울산 서포터석에서 야유가 나왔다. 이에 전북 팬들은 김태환을 외치며 받아쳤다. 경기 후 김태환은 울산 팬들 앞에 직접 섰다. 경기 종료 직후 김영권과 포옹을 나누는 등 울산 선수들과 인사를 나눈 뒤 홀로 원정석으로 걸어갔다. 긴장된 표정으로 걸어간 김태환은 울산 팬들을 향해 구십 도로 숙여 인사한 뒤 돌아섰다. 더 이상의 야유는 없었다. 울산 팬들은 김태환의 인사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걸로 대신했다. 김태환은 다시 돌아서서 전북 벤치 쪽으로 향했고 전북 팬들은 김태환을 외치며 응원했다.
공동취재구역 믹스트존에서도 김태환은 별도의 인터뷰를 갖지 않고 굳은 표정으로 빠르게 지나갔다. 김태환의 심정은 송민규가 대신했다. 송민규는 이날 선제골을 터뜨린 뒤 김태환에게 달려가 안겼다. 이 세리머니에 대해 득점 순간 태환이 형이 그냥 생각났다. 그리고 태환이 형이 얼마나 힘든지도 알고 있고 저희도 태환이 형의 이적에 관해서도 안다. 제가 말할 건 아니다. 나중에 직접 말씀하시겠지만 힘든 부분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다. 라며 김태환의 상태를 전했다. 김태환에게 가혹한 건 삼월에만 울산을 두 번 더 만나야 한다는 점이다. 특히 오는 십이일 이 차전은 자신이 활약했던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열린다. 이적 후 처음으로 울산 홈팬들 앞에 설 김태환의 마음은 어떨까?